안녕하세요. 쓰리디 맥스맨입니다. 어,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도 안녕하세요. 어, 오늘은 skin morph 기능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Skin morph 기능은 뭐 별로 어려운 개념의 것은 아니고 skin과 morph가 합쳐졌다 정도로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일단은 스킨은 예전에 제가 해드렸죠. 간단하게. 스킨은 막 게임 캐릭터 정도 수준으로 완벽하게 할 거 아니고, 뭐 나는 인테리어인데 무슨 스킨이냐 이런 헛소리 같은 건 하지 말라고 제가 늘 말씀드렸죠. 예, 이것도 잘, 어, 활용을 하면, 어, 써먹을 때가 무지하게 많습니다. 그리고, 어, 그 스킨의 그 envelope을 편집을 하기 귀찮으시면, 보신 분들은 되도록이면 귀찮으시면 이 bone의 크기, width하고 height를 object의 크기에 대충 맞춰주시면, 예, physics 작업을 조금 덜 하셔도, 예, 크게 지장이 없게끔, 어, 변형이 됩니다. 지금 쓸데없는 거를 제가 크게 했네요. 죄송합니다. 얘는 크게 할 필요가 없는 아이였고, Page up, page down으로도 링크 관계를, 어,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Page down, page down 해도 올라가고, page up, page up 눌러도 단축키로 올라갑니다. 이 아이의 두께를 눌렀어야 되는데 쓸데없는 맨 밑에 걸 눌렀군요. 그래서 이 크기를, 어, 실제 object 크기하고 비슷하게 해주시면 <clears throat> taper는 이 말 그대로 taper가 똑같으니까 이렇게 맞춰주시면, 예, envelope 작업이 조금 더 덜 해도 됩니다. 예, 그리고 선택하기 힘들으시면, 어, page down을 누르셔서 밑으로 내리시고, 역시 그리고 여기서 안, 안 하셔도 되고 Edit Bone 그 탭에서 명령어 창에서 하셔도 됩니다. 자, 되도록이면, 예, 이렇게 맞춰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은 이 아이는 지금 선택할 일이 없기 때문에 일단 freeze selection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아이에게는 이 가장 간단한, 어, 관절에는 에이치아이 솔버를 많이 쓴다고 했죠. 이렇게 해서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이렇게 굽혀지는 걸 볼 수 있죠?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clears throat> <clears throat> Unfreeze All을 한 상태에서 어, segment가 너무 적으면 어, 디테일한 그 변화를 할 수 없으므로 height segment를 좀 많이 주겠습니다. 그 다음에 스킨을 주는 거죠. 제가 소위 말하는 한 팔이 이제는 병신이라 한 팔밖에 사용 못합니다. 그래서 상당히 맥스 초보처럼 예, 천천히 예, 누를 수밖에 없기 때문에 손을 한 손을 못 쓴다는 건 정말 엄청나게 저에겐 큰 데미지더라고요. 그래서 보시는 분들이 약간 깝깝할 수 있는데 그냥 팔 병신이라 생각하시고 예, 양해 좀 부탁드립니다. 실제로 제가 못 쓰니까요, 한 팔을. Add bone 하셔서 이 bone 세 개를 다 넣어 주셔야 됩니다. Shift 키로 누르신 상태에서 한 팔 전체를 다 못 쓰는 건 아니고 한 팔 중에서 손가락 세 개, 네 개 정도를 못 쓰니까 거의 안 쓰게 되더라고요. 자, 이렇게 전체를 다 선택하신 상태에서 이제 이건 스킨을 먹은 거고요. 제자리에서 clone을 하시든지 뭐 컨, 쓰리디 맥스 단축키 컨트롤 V 하셔도 되겠죠. 컨트롤 V 하셔서 instance로 하시면 큰일 나고 카피로 복사를 하셔서 이렇게 넣으시면 됩니다. 자, 근데 이게 벌써부터 조금 이상한 게 보일 수가 있는데요. 그 이유는 어, 스킨에 이 오브젝트에 여기 지금 이 늘어나는 거 보이시죠? 이 bone이, 예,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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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one이 잘못 들어가서 그래요. Bone이 이 아이를 지금 보시면 어, 이름이 뭡니까? Bone 오. 그 다음에 얘는 여기 선택되는 거 보이시죠? Bone 사. 그리고 얘는 bone 육이겠네요. 그죠? Bone 오인가? 예. 예, 이럴 때는 bone 오를 눌러보고 page down을 눌러보면 되겠죠? 아하, 이 밑에 아이가 선택이 안 됐군요. 죄송합니다. 맨 밑에 아이가 선택이 안 됐어요. 여기 조그만 bone 있죠? 이 아이도 선택이 돼야 됩니다. 네, 전체를 선택하시고 컨트롤 V 하셔서 제자리에 복사를 하시고 네, 이렇게 빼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이 아이를 bone 오, bone 육, bone 사, 오, 육이네요. 사, 오, 육이니까 여기에도 사, 오, 육이 들어가야 되는 거죠. 이 실린더에는. 그래서 이게 싫으시면 두 개를 만드셔도 되는데 사, 오, 육이 들어가 잠시만요. 예, 사오육이 들어가 있네요. 다행히. 자, 그리고 나서, 음, 제일 굽혀줍니다. 이 굽혀줄 때 애니메이션 버튼을 켜야 되느냐 안 해야 되느냐 뭐 그런, 어, 게 있는데, 안 켜도 사실은, 어, 되고 켜도 됩니다. 근데 애니메이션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예. 그래서 에프 삼을 누르시고, 자, auto key를 키시고 프레임을 이동을 하셔서 최대한 굽혀주겠습니다. 뭐야, 아이케이 고를 선택해야 되거든요. 네, 최대한 굽혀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bone을 bone 아이를, 에, bone에서 아, Object Properties에 가셔서 bone을 너무 두껍게 했더니 실린더가 잘 안 보여서, 어, display box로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front view에서, 어, 똑같이 이 아이도 올리겠습니다. 뭐 완벽하게 똑같이는 안 하셔도 됩니다. 근데 이왕이면 최대한 비슷하게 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이 아이도 go를 선택하셔야 되는데 아이케이 chain 여기서 선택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자, 뭐 엇비슷하게 되었죠. 그러고 나서 이 아이를 여기에 이 그 조인트 부분이 말이, 마음에 들지 않아서 envelope를, 예, 조정을 좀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envelope를 선택하셔서 이번에는 이 아이를 이렇게, 여기에 뭐 cross section을 더 넣고 싶으시면 cross section을 더 넣으셔서 하셔도 되고, 뭐 여러 가지, 어, 방법이 있습니다. 어, 뭐 bone에 관련된 거는 저희 그 카페 오시면 여기 skin modify에 대해서 제가 또 설명을 해 놓은 게 있습니다. <clears throat> Cross section은 말 그대로 단면을 하나를 더 추가를 하는, 어, 명령어가 되는데요. 원하는 곳에, 어, 추가를 하시면, 어, 자기가 원하는 곳에 넣을 수가 있습니다.
아시겠죠? 원하는 곳에 추가를 하시면 넣으실 수가 있습니다. 내가 원하는 곳이 여기다 그러면 여기다 넣으시면 되겠죠. 그렇게 되면 cross section 추가가 되기 때문에 vertex가 어, 더 추가돼서 뭐라 해야 되죠? 정교한, 정교한, 에, 작업이 예, 가능하죠. 자, 이 상태에서 이 아이를 다시 선택하시고 이번에는 스킨이 아니고 skin morph를 합니다. vertex가 똑같기 때문에 morph가 될 수밖에 없죠. 여기 skin morph든 그냥 morph든지 간에 쓰리디 object의 vertex가 같아야지만 먹을 수 있는 겁니다. 엉뚱한 데다 주시고 이게 왜 skin morph가 안 먹냐 이런 엉뚱한 소리 하시면 안 됩니다. Skin morph를 하시고 morph target이 먹으려면 add bone 하시려면 예, 이 object의 vertex가 같아야 된다는 거죠. 아, 창이 떴는데요. 여기서 사 번, 네, 뭐 이렇게 뜨고 있죠. 사 번 bone으로 해야 되는지 뭐 오 번 bone으로 해야 되는지 본인이 결정을 하시면, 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사 번, 오 번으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사 번, 오 번이 먹은 상태죠. 이 상태에서 사 번만 줄 걸 그랬나? 네. 이 상태에서 Create Morph를 누르면 됩니다. 어, 일단 애니메이션 버튼은 꺼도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어, 어, 사 번, 오 번을 다 했는데, 아, 일단은 제가 리무브 본을 하고요. 사 번, 오 번을 다 하지 않고, 죄송합니다. Add bone에서 어, 오 번만 할게요. 사 번, 오 번 다 해도 되긴 되는데, 일단은 오 번만 할게요. 오 번. 오 번이 요거죠, 요거. 이렇게 해서 bone 오 번을 선택한 상태에서 Create Morph를 하시면, 자, morph 값을 제가 정할 수가 있습니다. Morph 값을 정한다는 건 뭐죠? Pick target에서 morph 값을 정한 다음에 어, 숫자를 주면 어, 모델링이 변형되듯이 여기 지금 보시면 external mesh라고 있죠. 여기에 예, 이제 none 하신 상태에서 이 object를 클릭을 하시면 된다는 거죠. 그러면 여기 보시면, 예, 아까와 다르게 변한 걸 알 수 있죠. 여기 볼록 튀어나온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아이는 지금 지우면 안 되고 add morph이기 때문에 이 아이는 이제 렌더링이 안 되게 하시면, 어, 사용할 수가 있는 겁니다. 사실은 그냥 만약에 이렇게 그 vertex 조정이 목적이라면 복사할 필요 없이 그냥 이렇게 envelope을 조정한 게 맞는데요. 왜 이렇게 두 개를 보여줬냐면 두 개의 object가 같으면 두 개의 object가 같으면 스킨 모양이, 어, 스킨 모양을 굳이 똑같이 안 만들고 morph로, 어, 적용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뭐 망토 같은 거를 morph를 했는데 여러 가지 모양으로 이렇게 morph를 해서 cloth 애니메이션 해도 되고 bone 애니메이션 해도 되거든요. 치마나 이런 거를. 그래서 이쪽에 하나를 만들었는데 여기도 또 하나를 만들었어요. 근데 한쪽 어떤 부분이 여기 부분하고 비슷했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그 bone에 있는 그 스킨에 들어간 고기 값을 morph를 사용해서 그 bone에 들어간 envelope을 이쪽 bone에다가 복사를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얘를 따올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bone 전체를 다 따올 수도 있고 특정한 부분의 양만 따올 수가 있고 그렇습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사용 방법이 대단히 간단하죠. 지금 보시면, 예, 쓰리디 object 선택한 상태에서 skin morph를 하시고, 예, 원하게, 원하는 모양으로 바꾼 그 bone, 아까 사 했으니까 얘죠. 뭐 얘를 해도 되고 두 개 다 해도 됩니다. 근데 사 번에 제가 envelope을 여기를 아까 cross section 주고 선택해서 이렇게 모양을 만든 거기 때문에 사 번만 한 겁니다. 사 번을 해서, 예, add bone으로 넣은 상태에서 skin morph에서 add bone으로 넣은 상태에서, 예, 오 번까지 오 번으로 했군요. 여기로. 예, 사, 오, 얘가 오네. 여기로 했네요. 예, 여기다가 아까 cross section 했나요? 어쨌든 이건 사 번을 하든 오 번을 하든 뭐 사, 오 두 개 다 하든 결과는 같았을 겁니다. 왜냐하면 똑같이 만들었기 때문에. 예. 이렇게 해서 한 다음에 그 bone을 선택을 하시고 create morph 하시면 이 아이를 따라가서 morph가 되는 거죠. Falloff는 linear로 되어 있기 때문에 똑같이 거의 똑같이 생성이 된 거고요. 이걸 뭐 모양을 바꿔주면, 예, 여기서는 이게 워낙 똑같아서 차이가 별로 나지 않는데 커브 모양대로, 예, falloff가 먹게 됩니다. 그래서, 어, 제가 만약에 reload target을 하게 되면 이 아이를 조금 더 변화를 많이 줘 볼게요.
아, 컴퓨터가 너무너무 느려서 너무너무 죄송합니다. 이 아이를 이렇게 주고, 컴퓨터를 그래서 지금 바꾸려고 하는데, 예, 그래픽카드가 아직 이공팔공 티아이가 출시를 안 해서, 자, 이렇게 하고 완전히 줄여볼까요? 이렇게? 예, 이렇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겹치게, 여기는 안 겹쳤지만, 그래서 어떻게 키고, 여기서 이미 create morph는 된 상태고요. 여기서 다시 가려면, edit 하려면 여기가 돼야 되겠죠. 그 다음에 리로드 타겟 하시면 여기 다시 로딩이 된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예, 이렇게, 예, 되는 거지요. 그래서 여러 가지 모양을 만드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뭐 또 똑같이 한다면 이 아이를 또 복사를 해서, 근데 이, 이, 이 skin morph를 적용하는 데는 이 예제는 그렇게 사실 좋은 건 아니네요. 어, 지금 만들어 놓고 보니까 마치 무슨 알통을 했을 때 skin morph를 써야 된다, 그게 아니고 망토 같은 걸 했었으면 더 좋았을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드네요. 예. 이 아이는, 아, 컴퓨터 정말, 이 아이가 구, 페이지 다운하면 칠, 칠 번, 네, 칠 번이네요. 칠 번이고 내려갔을 때 해볼까요? 내려갔을 때 뭐 내려갔을 때 이게 사실 조정할 게 없어요. 왜냐면 변화한 게 없으니까 한 요 정도? 일부러 이렇게 해보죠. 요 정도. 여기가 겹치게 이렇게. 아주 좋은 예제는 아니었던 것 같아요. 설명하기 위해서 이렇게 한 거지. 근데 좋은 예제를 하려면 시간이 오래 걸려요. 그 예제를 망토처럼 막 만들어야 되고 이러니까 설명을 하려니까 그렇게 된 거니까 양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add bone 하셔서 여기 본을 눌러주시면 되겠죠. 칠 번이었죠, 칠 번.
구 번 밑에 있는 칠 번 이 아이를 선택을 하시고, 네, 여기가 선택되면 이렇게 주황색으로 나오는 걸 알 수 있죠. 칠 번을 선택한 상태에서 역시 Create Morph를 하신 상태에서 아직 모양이 완성은 되지 않았어요. 얘랑 똑같이 나오진 않았죠. 지금 똑같이 나오진 않았어요. 이 상태에서 역시 External Mesh에 이 오브젝트를 클릭을 해야 됩니다. 그러면 똑같아졌죠. 그러면 시작할 때는 이 아이랑 똑같고 굽혔을 때는 이 아이랑 똑같아지는 거죠. 얘는 굽히면 여기가 완전히 이상하죠. 여기 메쉬 모양이 다르죠. 굽혔을 때는 여기 메쉬랑 여기 메쉬랑 똑같은 거죠. 그래서 폈을 때는 이 아이랑 똑같이 만들었고 구부렸을 때는 이렇게. 그래서 이 skin morph는 인테리어 하는 사람이 많이 사용할 일은 없지만 지금 여기 꼭 팔에다가 이렇게 적용해 봤는데, 예, 정확하게 뭐 알통을 튀어나오게 한다든가 어떤 모양을 불룩불룩하게 하고 싶을 때, 예, 그 아이를, 예, 적용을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스킨 값을 가져오는 거예요. 말 그대로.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음, 그래서 지금 초반부에 폈을 때는 이 아이, 굽혔을 때는 이 아이로 만들어 보았습니다. 우측 하단에 저희 카페 오시면 제가 만든 쓰리디 맥스 동영상강좌 모두 무료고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은 구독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skin morph 수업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